네, 롯데캐슬의 팔십사 에이 타입 공간을 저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가시죠. 네, 역시나 들어오시면은 양쪽으로 넉넉한 수납장 저희가 널어드렸습니다. 자, 여기 신발장 보시면요, 넉넉하게 신발을 여러분들 수납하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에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열어보시면은 골프백 같은 거 넉넉하게 보관하셔도 충분한 공간 나온다라는 거 기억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안쪽으로 들어올 텐데요. 우리 공용 욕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아, 역시나 욕실은 아늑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욕조와 세면대, 용무 보시는 공간과 이렇게 깔끔한 슬라이딩 도어까지도 저희가 함께 해드렸고요. 첫 번째 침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여기는 작은 방임에도 불구하고요, 굉장히 넓은 느낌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앞쪽에 이렇게 시원한 창문도 저희가 놔드렸고요. 이 반대편에 보시면 침대 붙박이장도 기본으로 제공이 된다는 것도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옆에 책상 하나 정도는 넣을 충분한 공간 들어간다라는 부분들 기억해 주시고요. 네, 이어서 거실 공간 살펴보실 텐데요. 저와 함께 좀 살펴보시죠. 아, 굉장히 널찍한 거실 공간이 연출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우물형 천장이기 때문에요. 시원한 개방감 여러분들 충분히 느끼실 수가 있고요. 제 뒤쪽으로 시원한 통창문 역시도 저희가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거실이 워낙 넓게 잘 빠졌기 때문에요. 소파와 또 티비와의 거리도 충분하게 확보가 된다는 것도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맞은편에 있는 주방 공간도 한번 살펴볼까요? 네, 그럼 주방 공간도 살펴보실 텐데요. 주방이 굉장히 널찍하게 빠졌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육 인용 식탁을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 확보가 되실 테고요. 그리고 이 빌트인으로 여러분들이 냉장고를 구비하실 수 있고 또 빌트인 팬트리를 저희가 하나 더 넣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또 누려보실 수가 있고요. 또 본격적으로 저희가 이 빌트인 팬트리 공간을 한 번 더 살펴보자면 여기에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다양한 수납 공간 누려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싱크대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역시나 아일랜드형의 이제 조리하실 수 있는 식탁 공간도 있고요. 맞은편에 있는 싱크대 공간도요, 굉장히 널찍하고 깊기 때문에 여러분들 설거지 하시기에 너무나 좋으실 것 같고요. 또 하나의 단점은 이 주방 공간 앞쪽에 이렇게 환기하실 수 있도록 창문이 설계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도 냄새나는 요리 조리하실 때 너무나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옆에 저희가 다용도실도 하나 빼놨는데요. 이 다용도실에 이렇게 가로로 세탁기와 건조대 두셔도 충분한 공간 확보가 가능하고요. 여기 보일러도 역시나 여러분들이 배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맞은편에는 실외기 공간이 있는데요. 이 공간도 상당히 넓기 때문에 다양한 방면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맞은편에 보시면은 또 다양한 수납 공간들 누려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장식장을 멋지게 여러분들이 선택하실 수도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이 복도 팬트리를 특화시켜서 또 하나의 공간을 마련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 주방 공간 정말 다양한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주부님들이 정말 좋아하실 공간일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마지막으로 안방 공간도 한번 살펴볼까요? 네, 대방의 안방 공간 살펴보실 텐데요. 넉넉한 침대를 구비하셔도 충분한 공간이 나온다라는 거. 그리고 안방 베란다를 확장했기 때문에 더 넓은 안방 공간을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앞쪽에 또 슬라이딩 형태로 이 빌트인 옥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 옥장이 있다라고 해서 드레스룸이 없는 게 아니고요. 드레스룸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드레스룸 가기 전에요. 안방용 욕실 한번 살펴보고 갈까요? 짜잔! 어, 안방용 욕실도 굉장히 아늑하고 실용도 있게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도 이렇게 따로 설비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용무 보시는 공간, 그리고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장까지도 마련을 해드렸습니다. 자, 맞은편에 있는 이 빌트인 형태의 화장대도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자, 본격적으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짜자잔! 와, 여러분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 느끼겠지만 정말 넓은 드레스룸입니다. 자, 이 안쪽에 이렇게 우리가 또 의류 관리기를 설비하셔도 공간이 많이 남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드레스룸에서 정말 다양한 옷가지들 또 패션 소품들 여러분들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드레스룸은 정말로 방 하나가 더 있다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넓은 공간 연출을 해드렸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팔십사 씨 타입 타워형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살펴보시죠. 네, 역시나 들어오시면 양쪽으로 넉넉한 신발장과 수납장 구비되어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일단은 오른쪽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공용 욕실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와 보실까요? 오시면 굉장히 아늑한 공간 연출되어 있습니다. 욕조와 함께 세면대, 용무 보시는 공간들까지도 저희가 꽉꽉 배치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 맞은편에 있는 방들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실외기 공간을 저희가 따로 빼드렸습니다. 한번 살펴볼까요? 짜자잔! 아, 여러분 이쪽에 오시면 비상구와 함께 실외기 공간까지도 요렇게 쏙 저희가 숨겨드렸기 때문에요. 아주 좋은 활용도로 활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나 아늑한 느낌이 드는 이 첫 번째 방입니다. 이렇게 싱글 침대 배치하셔도 옆쪽으로 책상 넣으실 수 있는 공간 충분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본으로 넣어드리는 침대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이 붙박이장 역시도 다양하게 수납하실 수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마음껏 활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도 한번 살펴볼까요? 네, 이쪽으로 오시면은 두 번째 방도 굉장히 아늑하게 꾸려드렸습니다. 제가 서 있는 공간부터가 또 발코니 확장 공간이기 때문에요. 널찍하게 두 번째 방도 여러분들 사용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다양한 활용도 한번 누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주방 공간 살펴보실 텐데요. 주방 공간 본격적으로 보기 앞서서 제가 꼭 보여드리고 싶은 <laughs> 공간이 있습니다. 짜자잔! 와, 바로 이 복도 팬트리 공간인데요. 여러분들 여기 굉장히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조리 도구들이라든지 보기 싫은 청소기 같은 거 이곳에 숨겨놓으셔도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앞쪽에 있는 주방 공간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주방 공간은 이렇게 기역자 형태의 아일랜드 식탁과 함께 누려보실 수가 있고요. 자, 여러분들이 여기 앞쪽에 있는 창문을 좀 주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환기가 굉장히 용이하기 때문에요. 냄새나는 음식들 조리하실 때 충분히 좋은 환기호를 여러분들이 누려보실 수 있고요. 옆쪽에 다용도실도 한번 살펴볼까요? 어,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사실 우리가 세탁기와 건조대는 세로로 배치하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가로로 배치하셔도 충분한 공간 확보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정말 큰 장점인 것 같고요. 그리고 조리하시기 쉽도록 앞, 앞쪽에 조리용 식탁도 저희가 노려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거실 공간으로 한번 가볼 텐데요. 거실 역시도 굉장히 널찍하게 빠졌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우물형 천장이기 때문에 이 개방감도 여러분들이 누려보실 수 있고요. 앞쪽에 있는 창문도 저희가 시원하게 통창문 형태로 넣어드렸고요. 역시나 소파와 티비와의 거리도 넉넉하고 충분하기 때문에 또 아이 키우시는 분들에게는 더더욱 좋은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방 공간도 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안방 공간 들어오시면은 역시나 이 안방이 너무나 넓습니다. 정말로 제가 많은 모델하우스를 가봤지만 이렇게 넓은 안방 공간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요. 널찍한 침대 놓으셔도요, 양옆으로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기 때문에요. 사실 테이블 하나 정도는 충분히 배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안방의 하이라이트인 드레스룸도 살펴볼 텐데요. 저와 함께 드레스룸 살펴보시죠. 짜자잔! 와, 여기 드레스룸도 굉장히 넓습니다. 사실 안방 하나가 더 들어있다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넓은 공간이기 때문에 다양하게 패션 소품들과 옷들을 보관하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의류 관리기기를 여러분들이 설비하셔도 충분히 공간이 남는다라는 거, 앞쪽에는 저희가 이렇게 화장대까지도 함께 배치를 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방용 욕실도 살펴보실 텐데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 안방용 욕실도 막상 들어와서 살펴보니까 좀 넓은 공간입니다. 여기 샤워 부스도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 용무 보시는 공간들까지도 알차게 저희가 넣어드렸습니다. 대단지다 보니까 커뮤니티 시설에 대한 관심도 상당히 높은데요. 롯데캐슬의 커뮤니티의 이름인 캐슬리안 센터, 그리고 게스트룸, 경로당 등은 일 블럭 백사 동에서 백오 동 쪽, 이 블럭은 이백일 동에서 이백육 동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 외에 매우 규모가 큰 피트니스 클럽, 라운지, 북카페 등도 꽤 넓게 들어섭니다. 스크린 골프장, 샤워실, 일 인 스튜디오, 독서실 등 없는 게 없는 커뮤니티 시설입니다. 신축에 들어가는 로망 중에 하나는 사실 이런 커뮤니티 시설을 이용하는 것이겠죠. 현재 시흥의 대장주 아파트를 살펴보면 이천이십 년 오월 입주한 장현지구 시흥 센트럴 푸르지오가 있습니다. 최근에 칠억 후반에 거래가 되었는데요. 저희 롯데 시그니처는 육억대부터 분양가가 형성돼 있습니다. 입주가 이천이십칠 년 칠월 예정이어서 현재 시흥의 대장주 아파트 시흥 센트럴 푸르지오를 제치고 시흥 대장주로 우뚝 설 전망입니다. 향후 시흥의 아파트 최고 시설을 이끌어갈 수 있는 단지이기 때문에요. 지금 분양가에서 당연히 프리미엄 상승까지 이어질 것으로 예상합니다. 만약에 투자로 접근하실 시에는요, 전매 제한이 단 일 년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 전매가 가능합니다. 내년 칠월 달 이후에 프리미엄이 붙어 전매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시흥 롯데캐슬 시그니처 잘 보셨나요? 자, 지금 영상이 나가고 구월 추석이 오기 전에 구월 중순 안에 모든 동호수가 빠르게 완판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올해 수도권에서도 매력적인 단지로 뽑힌 메이저급의 초고층 대단지 시흥 롯데캐슬 시그니처. 현재 방문 예약은 사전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우측 상단의 번호 또는 하단에 나가는 번호로 꼭 연락 주셔서요. 전망 좋은 로얄 동층을 꼭 선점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흥 롯데캐슬 시그니처 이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